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는데요. 이렇게 긴 타원형으로 어, 타원형 네 개를 모아 붙여서 꽃잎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긴 눈물방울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두 개는 길게 눈물방울 모양을 만들고 두 개는 길게 반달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느슨하게 풀어, 풀어주고 여기서 음, 가장자리가 조금 안 이쁘게 돼서 예. 중, 이, 이 끝부 중심 부분을 너무 한쪽으로 하지 말고 여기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앞쪽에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양쪽으로 끝에를 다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보면요. 이렇게 풀르고 이 중심을 한쪽으로 가져갔다가 다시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뒤로 빼주시고 앞쪽에도 누르고 뒤에도 누르고 다 꼭 눌러주시고 두 개는 그런 방법으로 해주시고 두 줄은 이것도 아주 느슨한 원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어, 중심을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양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느슨하게 해서 중심을 누르고 이것을 양쪽으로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붙이실 때는 두 개를 이렇게 모아서 끝부분에만 너무 많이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문질러 가면서 이렇게 어, 붙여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같이 잡아주세요. 그 다음 바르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나를 이쪽 부분이 예, 이쪽 부분에다 풀을 칠해서 여기서부터 밀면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에 풀을 칠하고 여기서부터 밀면서 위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다른 띠지 한, 하나로 두 바퀴를 감아 줄 것, 에, 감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을 한쪽에 칠하고 여부, 이쪽 부분에다 놓고 이렇게 잡아 주신 다음 이것을 두 바퀴를 이렇게 돌려서 놓고 이쪽은 그 다음 여기서 이걸 위쪽으로 당겨 주시고 이것도 위쪽으로 좀 당겨 주시면서 여기를 꼭 눌러 주시고 그 다음 풀칠을 해 주시면 되고, 되겠고요. 여기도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것을 여섯 개를 지금 작은 거 좀 모양 같이 만들었어도 모양이 다 똑같지는 않고 큰 것이 있고 작은 것이 있습니다. 그럴 때 작은 것은 작은 것끼리 이렇게 모아서 세 개를 붙여줍니다. 끝에가 뾰족하기 때문에 잘 붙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그, 어, 그것이 안, 이렇게 해서 오랫동안 놔두, 이게 마를 동안 이 중심에 꽃술처럼 붙일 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개나리색과 진한 호박색을 준비했는데요. 어, 개나리색은 두 줄 반으로 사용하고 호박색은 한 줄 하겠습니다. 총 세 줄 반을, 반으로 만들 건데 이것을 촘촘한 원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띠지 두 줄 반 개나리색으로 이렇게 촘촘한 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어, 호박색을 하나 더 끼워서 총 세 줄 반으로 이렇게 꽃 수술을 만들게, 꽃 중심을 만들겠습니다.
칠하게 해주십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풀을 칠해서 마무리를 해주고요. 이 부분, 그리고 여기에 반원을, 반원에다 모양을 잡아놓고 그리고, 어, 볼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굴리면서 안, 굴리면서 앞으로 밀어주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은 좀 납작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화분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는 가장자리에는 풀을 좀 칠해서 말리겠습니다. 이렇게 듬뿍 칠해서 어, 모양이 변화, 변하지 않도록 손에다 끼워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말, 이대로 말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꽃중심
만든 것이 다 말랐으면 이 부분에다 모양을 핀셋으로 이렇게 꺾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붙이셔도 되고 이렇게 모양을 좀 만들어서 여기 중심에다 붙이시면 되는데 지금 이것은 글루건을 사용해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글루건으로 이렇게 해서 중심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모양은 좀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입체감 있게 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도 이렇게 촘촘한 원을 만들어서 띠지 한 줄을 삼 밀리미터 띠지 한 줄을 만들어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조금 더, 어, 이렇게 볼처럼 손으로 눌러서 만들어 주신 다음 여기다가 글루건을 이렇게 넣어서 충분히 넣어서 뒷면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 주겠습니다. 이것은 붙이자마자 바로 굳기 때문에, 어, 철사도 바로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음, 이게 굳어서 들어가지 않으니까 바로 이렇게 철사를 넣어서, 어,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게 거의 말랐을 때, 어, 이렇게 파이프 클리너라는 것을 여기다 이렇게 대고서 두 개를 대겠습니다. 좀 크니까 두 개를 대고, 어, 끝까지 안 하셔도 되고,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다 놓고 이렇게 플로럴 테이프를 감아주는데요. 감는 요령은 여기서 끝, 끝에서부터 하지 마시고 그냥 이 중간에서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아주시면서 이 부분에다가, 어, 글루건으로 이렇게 조금 묻히고, 그리고 바로 철사만 잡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어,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다가 이 부분에 와서 다시, 어, 이거 파이프 클리너를 하나 더 덧대고서 이렇게 감아주시는데, 세게 감지 말고 그냥 가볍게 이렇게 돌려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길 잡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감깁니다. 예, 이것은 끝까지 이렇게 감아서, 그리고, 어, 이것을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잡아당겨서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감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 얼굴 부분을 꺾어 주실 때는 그냥 손으로 꺾지 마시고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꺾어 주시면, 앞쪽으로 꺾어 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길게 한 것은 그냥 화병에다가 이렇게 이 상태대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서 꽂고 ip사귀는 길게 잘라서 끼워 주시면